여러분, 기차 타실 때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저 선로 유심히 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평범한 쇠길처럼 보이지만요. 사실 그 안에는 우리의 안전에 책임지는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아주 정교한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철도 신호의 심장, 선로를 나누는 이 보이지 않는 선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 시작부터 문장이 굉장히 강렬하죠? 이게 실제 철도 신호기술 엔지니어들이 항상 가슴에 새기고 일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 한 문장이요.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가 단순히 기술적인 걸 넘어서 우리의 생명과 얼마나 직결되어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아니, 대체 이 분할이라는 거, 선로를 나눈다는 게 뭐길래 이게 조금만 틀어져도 신호 시스템 전체가 그냥 무너져 버린다고까지 하는 걸까요?
자, 그럼 이 복잡하고도 중요한 이야기 한번 차근차근 풀어가 보죠. 먼저 철도의 신경계가 뭔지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왜 그토록 분할이 전부라고 말할 만큼 중요한지, 또 어떤 방법과 규칙으로 이 선을 긋는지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선로 위에서 우리의 안전과 어떻게 딱 연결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들어가 볼게요. 바로 철도의 신경계입니다. 사람의 신경이 뭔가가 닿는 걸 느끼는 것처럼 이 거대한 쇳덩어리인 선로는 도대체 어떻게 열차가 자기 위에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을까요?
이게 사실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잖아요? 자동차처럼 휙 피할 수도 없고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수백, 수천 톤에 달하는 기차가 지금 정확히 어디쯤 가고 있는지 모른다면 와, 이건 뭐 상상만 해도 끔찍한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과연 시스템은 이 엄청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여기 궤도 회로에 있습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선로의 특정 구간에 아주 약한 전류를 계속 흘려보내는 거예요. 하나의 거대한 전기 회로를 만들어두는 거죠. 평소에는 이 회로가 끊어져 있다가 새로 만들어진 열차 바퀴가 두 레일 사이를 딱 지나가면서 이 회로를 착 연결시켜버리는 겁니다. 전문 용어로는 단락시킨다고 하죠. 그럼 시스템은 이 전기 신호의 변화를 보고 아, 지금 이 구간에 열차가 들어왔구나 하고 알아채는 겁니다. 정말 선로가 신경처럼 열차의 존재를 느끼는 것 같지 않나요?
그런데요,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만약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전체 선로를 그냥 하나의 거대한 궤도회로, 하나의 긴 신경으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기차 한 대만 그 선로에 들어가도 부산까지 전체 노선이 사용 중이라고 떠버리겠죠. 이건 뭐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맞습니다. 핵심은 바로 정확성이에요. 그냥 열차가 어딘가에 있다가 아니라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하는 거죠. 특히 복잡한 역 구내나 선로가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 분기기 같은 곳에서는요, 열차 위치를 거의 핀포인트 수준으로 파악해야만 안전하게 열차들을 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다란 신경을 아주 잘게 잘게 나눠야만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는 분할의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이렇게 선로를 잘게 나누는 게 구체적으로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바로 이런 목적들 때문입니다. 이 분할된 구간, 즉 블럭이 있어야만 앞서가는 열차와의 안전거리를 확보할 수 있고요. 복잡한 분기기나 교차점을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죠. 우리가 타는 KTX 같은 고속열차의 자동속도 제어 시스템, ATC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바로 이 분할된 구간 정보를 바탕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또 혹시 어딘가 고장이 나도 딱 그 구간만 콕 집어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고요. 결국 모든 철도 안전 시스템의 가장 기초가 되는 그야말로 기초공사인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엔지니어들은 이토록 중요한 보이지 않는 선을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긋는 걸까요? 실무에서 사용하는 아주 핵심적인 세 가지 방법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폐색이라는 원칙에 따른 분할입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아주 간단해요. 한 구간에는 무조건 한 대의 열차만 이라는 규칙입니다. 마치 컨베이어 벨트 위의 물건처럼 한 칸에 하나씩만 올리는 거죠. 그럼 이 한 칸의 길이는 어떻게 정할까요? 바로 해당 노선을 달리는 열차가 최고 속도로 달리다가 비상제동을 걸었을 때 안전하게 멈출 수 있는 거리, 즉 제동거리를 아주 여유 있게 계산해서 정합니다. 이게 분할의 가장 기본이 되는 방식이죠.
두 번째는요, 역이나 터널, 다리, 그리고 특히 아주 아주 중요한 선로 전환기 같은 특별한 시설물을 중심으로 나누는 겁니다. 이런 곳들은 사고 위험이 특히 높잖아요. 그래서 추가적인 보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예 별도의 특별 구역으로 딱 설정해서 훨씬 더 정밀하게 관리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좀 특이해요. 물리적인 구조물이 아니라 신호 그 자체의 한계 때문에 선로를 나누는 경우입니다. 전기 신호라는 게 무한정 멀리까지 깨끗하게 갈 수는 없거든요. 레일 자체의 저항이나 주변의 다른 전기 시설 때문에 신호가 가다가 약해지거나 왜곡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엔지니어들은 이 신호가 명확하게 유지될 수 있는 최적의 전기적 길이를 계산해서 바로 그 지점에서 선을 딱 그어주는 겁니다. 네, 보신 것처럼 선로 분할이라는 게 그냥 한 가지 기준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기준을 굉장히 복합적으로 고려하는 아주 정밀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엔지니어들이 이 보이지 않는 선을 그을 때 반드시 지켜야 하는 엄격한 규칙들이 있습니다. 이건 뭐 그냥 감으로 대충 이쯤 나누면 되겠지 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우리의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에 총 7개의 핵심 원칙, 이른바 황금률에 따라서 철저하게 검증하고 또 검증하면서 진행됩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엔지니어들의 체크리스트입니다. 당연히 열차가 멈출 정지거리나 분기기를 보호하기 위한 보호거리 같은 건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요. 나중에 노선을 더 연장할 가능성, 즉 확장성이나 작업자들이 수리하기 편해야 한다는 유지보수성까지도 이 분할 설계에 처음부터 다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다 아우르는 가장 중요하고 절대적인 마지막 원칙이 바로 안전측 논리입니다. 이게 뭐냐면 어떤 이유로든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무조건 가장 안전한 쪽으로, 다시 말해 열차를 멈추는 쪽으로 작동해야 한다는 대원칙인 거죠. 이렇게 정밀하게 나뉜 수많은 구간들에는요, 아주 체계적인 이름까지 다 붙습니다. 그냥 1번, 2번 이렇게 숫자를 매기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일반선에서는 보통 TC121-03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이는데 여기서 TC는 TrackCircuit, 즉 궤도회로라는 뜻이고요. 121번 역 근처의 3번 구간이라는 의미입니다. 고속선에서는 자동속도 제어 시스템의 블록 궤도라는 뜻으로 BT, 즉 block track이라는 명칭을 쓰고요. 이 이름만 딱 봐도 해당 구간이 어디에 있고 어떤 종류인지 바로 알 수 있을 정도로 모든 게 시스템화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모든 복잡한 시스템이 실제 상황에서 우리의 안전을 어떻게 지켜주는지, 그리고 만에 하나 이게 잘못되었을 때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강렬한 문구 다시 한번 떠올려 보죠. 분할이 잘못되면 신호는 존재 이유를 잃는다. 만약에 보이지 않는 선이 엉뚱한 곳에 그어졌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과연 어떤 끔찍한 결과를 낳게 될까요?
시스템이 일으킬 수 있는 가장 치명적인 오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과점유. 이건 선로에 열차가 없는데도 있다고 잘못 인식하는 이른바 유령열차 현상이에요. 물론 열차 운행이 갑자기 중단되니까 불편하긴 하지만 어쨌든 안전에는 문제가 없죠. 진짜 무서운 건 바로 이 두 번째, 탈점유입니다. 이건 선로에 분명히 열차가 있는데도 시스템이 그걸 놓쳐버리는 거예요. 말 그대로 시스템에 보이지 않는 투명 열차가 생겨버리는 상황입니다. 뒤따라오던 열차는 앞에 열차가 없는 줄 알고 그대로 달려오겠죠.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 투명 열차라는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해서 아까 우리가 봤던 7가지 황금률 중 마지막 대원칙, 안전측 설계가 존재하는 겁니다. 모든 철도 신호 시스템은요, 어떤 이유로든 고장이 나거나 뭔가 신호가 애매하게 감지되면 무조건 탈점유가 아니라 과점유 상태, 즉 열차가 있는 쪽으로 판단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일단 열차를 세우고 보는 거죠. 투명 열차가 가져올 끔찍한 위험을 감수하느니 차라리 유령 열차 때문에 잠시 멈추는 쪽이 100번, 1000번 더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기차를 기다리다가 선로 옆에 켜진 빨간 신호등을 보게 된다면 아마 그 의미가 조금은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저 신호는 단순히 멈춰라는 표시가 아니에요. 바로 저 너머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수많은 규칙과 기술로 아주 정밀하게 그어진 안전선이 있고 그 선 안에 다른 열차가 있으니 절대 들어오지 말라고 알려주는 시스템 전체의 목소리인 셈이죠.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선들이 오늘도 우리 모두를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데려다주고 있는 겁니다.